서울 어딘가 지도에도 나오지 않는 보안 게이트를 3번 통과해야 도착할 수 있는 그곳. 유리 콘크리트, 대리석으로 지어진 건물 안에는 단순한 집이 아닌 하나의 위상, 권력, 그리고 상징이 존재합니다. 이곳에 사는 이들은 단순한 스타가 아닙니다. 그들은 K-팝 상위 0.1%, 자산, 영향력, 그리고 삶의 방식까지 시장을 재편하는 존재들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은 한국에서 가장 비싼 집에 살고 있는 10명의 가수를 만나게 됩니다. 가격을 넘어서 그 집이 품고 있는 서사와 철학을 함께 들여다보세요. 위치 10. 호시 and 뷔, Young and Rich. 프라이버시를 현금으로 사다. 2024년 봄 강남 부동산 시장에 두 건의 눈에 띄는 현금 거래가 동시에 포착됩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세븐틴의 호시, 두 번째는 BTS의 뷔. 둘 다 50억 원대의 아파트를 대출 없이 전액 현금으로 매입했습니다. 그리고 흥미롭게도 그들의 나이는 20대 중후반에 불과했습니다. 호시는 논현동에 위치한 고급 단지 브라이튼 앤 세이치리에 149제곱미터 규모 아파트를 41억 원에 매입했습니다. 이 거래는 곧바로 화제가 되었죠. 왜냐고요? 그는 이 단지의 최연소 소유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부동산을 소유한 것이 아니라 강남 고급 주거 커뮤니티에 정식으로 입성했다는 의미였습니다. 이 단지에는 유재석, 한효주 같은 연예계 상위 1% 인물들이 이미 거주 중이었습니다. 즉, 이곳에 집을 산다는 건 단순한 프라이버시 확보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신분 선언이자 경제적 독립 선언에 가깝습니다. 반면 뷔는 이미 2019년에 삼성동의 초소형 고급 단지 아펠바움에서 51억 원 규모의 아파트를 현금으로 매입한 바 있습니다. 아펠바움은 단 17세대만으로 구성된 극도로 제한된 커뮤니티입니다. 거주자들은 모두 철저한 프라이버시를 중시하는 사람들입니다. 뷔는 단순히 조용한 삶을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정보가 공개되지 않는 방식으로 집을 선택했고 그 집은 대중의 시야로부터 완전히 분리된 구조였습니다. 이 두 거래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10억 원대의 고급 아파트를 대출 없이 단독으로 매입할 수 있다는 건 부의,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들 모두가 대중의 시선을 통제하는 법을 알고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현대 아이돌이 집을 사는 방식입니다. 더 이상 단지 비싼 집이 아닙니다. 이제 집은 개인의 브랜드를 위한 가장 강력한 물리적 장치입니다. 호시와 뷔는 그 물리적 장치를 가장 전략적으로 배치한 세대입니다. 그들은 Young and Rich를 넘어서 젊고 통제된 권력의 상징으로 자신만의 궁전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위치 9.
이승기, 구부촌. 2020년 말 이승기는 서울 성북동에 위치한 고급 단독주택을 56억 원에 매입합니다. 성북동, 한때 외교관과 재벌가들이 모여 살던 이른바 구부촌으로 불리는 지역이죠. 그는 단지 한 채의 집을 산 것이 아닙니다. 그는 과거의 권위와 안정성이 담긴 공간을 선택한 겁니다. 하지만 이승기의 진짜 전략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2024년 그는 다시 한번 시장을 놀라게 합니다. 한남동 유엔빌리지 내 라누보 한남이라는 고급 빌라에 무려 105억 원의 전세 계약을 체결한 것이죠. 네, 구매가 아니라 전세입니다. 그리고 이 전세 계약은 해당 시기 국내 최고가 전세 계약으로 기록됩니다. 이게 단순한 선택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극도로 계산된 자산 운영 전략입니다. 한쪽에선 전통 부촌의 소유, 다른 한쪽에선 신흥부촌의 초고급 거주. 그는 양쪽을 동시에 누리고 있습니다. 소유를 통해 안정성을, 전세를 통해 유동성과 유연함을 확보한 것입니다. 라누보 한남은 단 4세대만으로 구성된 빌라입니다. 거주자는 철저히 제한되며 이승기는 엑소의 백현과 이웃. 이 선택은 단순히 부동산 시장을 이해한 것이 아니라 한국의 고유한 전세 제도를 최고의 형태로 활용한 사례입니다. 그는 세금을 피하면서도 거의 100억 원대의 라이프 스타일을 손에 넣은 겁니다. 그리고 이 전략은 지극히 한국적이며 동시에 글로벌 자산가 수준의 통찰을 보여줍니다. 이승기의 부동산 전략은 단순한 투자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는 구하신 안정과 유동성, 전통과 현재 사이에서 가장 정교하게 움직이는 연예계 전략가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부자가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단 하나의 화려함이 아니라 균형과 선택, 구조와 리듬. 이승기는 그 구조를 누구보다 뚜렷하게 설계한 지속 가능한 상위 1%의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위치 8. 지민, 좋은 집을 고른 게 아니다. 좋은 순간을 잡은 것이다. 2021년 지민은 서울 용산구 한남동에 위치한 나인원 한남 아파트를 59억 원에 매입합니다. 지금도 충분히 비싼 가격이지만 그가 이 아파트를 언제 샀는지를 보면은 그 의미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바로 그 시점이 이 단지가 임대에서 분양으로 전환되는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지민은 초기 임차인만이 참여할 수 있었던 우대 가격 분양 기회를 포착했고 결과적으로 시장가보다 훨씬 낮은 금액으로 244제곱미터의 고급 아파트를 확보했습니다. 그는 그저 아파트를 산 게 아닙니다. 타이밍을 사들인 것입니다. 이후 나인원 한남의 시세는 80억, 100억을 훌쩍 넘기며 급등했습니다. 같은 단지의 일부 유닛은 250억 원까지 매물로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지민의 선택은 우연이 아닌 전략이었습니다. 그는 분양 전환이라는 숨겨진 구조를 이해했고 그 구조 안에서 가장 조용하게, 가장 정확하게 움직였습니다. 그의 이웃은 누구일까요? 같은 BTS 멤버인 RM, 그리고 지드래곤, 전지현 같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셀럽들이 이미 이 단지를 선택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고급 아파트가 아닙니다. 문화 권력의 밀집지대, 하나의 상징 공동체입니다. 지민은 이 안에서 가장 전략적인 시점에 진입했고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장 큰 상승 여력을 확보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그의 조용한 성격과도 완벽히 일치합니다. 무리하지 않지만 놓치지도 않는 태도, 소리 없이 강한 투자 감각. 지민은 좋은 집을 산 것이 아니라 완벽한 순간을 정확히 산 사람입니다. 위치 7. RM. 그는 집을 산 게 아니다. 공간을 curation했다. RM은 BTS의 리더이자 예술을 사랑하는 조용한 컬렉터입니다. 2021년 3월 그는 지민보다 약간 이른 시기에 같은 단지인 나인원 한남에서 자신만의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가격은 63억 6천만 원, 전액 현금. 그리고 한 가지 더, 그의 유닛에는 테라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부동산 옵션이 아닙니다. 그의 삶의 철학이 구현된 공간적 조건입니다. RM은 이 집을 사기 전 한남더힐의 아파트를 매각했습니다. 그리고 약 9억 원의 차익을 실현한 뒤 나인원 한남으로 옮겨왔습니다. 이것은 감각적인 타이밍이자 명확한 자산 전환 전략입니다. 하지만 RM의 선택은 단순한 수익 계산을 넘어서 공간이 곧 나의 정체성이다라는 아주 철학적인 관점에서 해석해야 합니다. 그에게 이 집은 단순한 주거지가 아니라 개인 갤러리이자 미술관, 그리고 고요한 사색의 장소입니다. 그의 테라스는 그림을 감상하고 음악을 듣고 세상을 조용히 내려다보는 공간입니다. RM은 단순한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살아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이 브랜드는 건축과 미학, 취향과 공간을 통해 확장됩니다. 그의 집은 그래서 가장 조용한 방식으로 가장 많은 것을 말하는 공간입니다. 그는 수많은 옵션 중에서 자신이 원하는 구조를 고르고 그 구조에 맞는 삶의 리듬을 설계합니다. 이것이 바로 공간 curation의 마스터입니다. RM은 고급 주택을 산 것이 아닙니다. 삶의 태도를 구체화한 하나의 구조물을 만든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그는 음악, 예술, 사색, 그리고 리더십을 조용히 축적하고 있습니다. 그의 부동산 전략은 투자 이전에 삶에 대한 철학적 선언입니다. 위치 6. 정국. 그는 빌라를 떠났다.
그리고 자신의 성창을 세웠다. 2020년 정국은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에 위치한 2층짜리 단독주택을 76억 원에 매입합니다. 이 선택은 단순한 투자 이상입니다. 그는 공동 커뮤니티 중심의 고급 단지 대신 완전한 프라이버시를 택했습니다. BTS 멤버 대부분은 한남동의 나인원이나 한남더힐 같은 안전하고 프리미엄한 커뮤니티 단지를 선호했습니다. 하지만 정국은 달랐습니다. 그는 아파트의 엘리베이터도 로비도 공용 공간도 없는 단독 구조의 주택을 선택합니다. 이곳은 대사관들이 몰려있는 서울 최고의 보안지역 중 하나이자 서울에서도 가장 조용하고 은둔적인 고급 주거지입니다. 즉, 정국의 선택은 단순히 조용한 삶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자신의 공간을 통제하고자 하는 의지였습니다. 이 집은 BTS 숙소였던 나인원 한남과도 가까운 거리, 생활권은 유지하되 공간은 독립. 그는 남이 설계한 럭셔리 아파트 대신 스스로 조율할 수 있는 집의 구조를 선택했습니다. 인테리어, 보안, 조명, 공간 배치까지 모든 것이 온전히 그의 결정에 따릅니다. 이 주택은 외부 시선으로부터 완벽히 차단되며 그만의 리듬대로 작동하는 자율적 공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정국이라는 사람의 내면을 엿볼 수 있습니다. 강한 독립성, 완벽한 자기통제, 그리고 무엇보다도 외부의 기대보다 내면의 질서를 따르는 태도. 정국은 단독주택이라는 형식을 통해 그의 삶 전체를 설계했습니다. 그는 집을 산 게 아닙니다. 자기만의 세계를 하나 짓고 거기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위치 시희, 제이홉, 그는 집을 모으지 않는다. 그는 부동산을 설계한다. BTS 멤버 중 가장 전략적이고 다면적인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가진 사람. 그는 바로 제이홉입니다. 2022년 그는 서울 용산구의 신축 고급 단지 아페르 한강에서 두 채의 아파트를 매입합니다. 하나는 일반 유닛, 그리고 다른 하나는 단지 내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펜트하우스. 이 펜트하우스 한 채만 해도 매입가는 120억 원에 달합니다. 그리고 모두 전액 현금 거래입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고가 매입이 아닙니다. 이 두 채는 한층 간격으로 연결된 구조로, duplex 구조로 통합 리모델링이 가능한 구도입니다. 즉, 그는 단지 두 채를 산 것이 아니라 공간의 조합과 미래 가치까지 계산해 구매한 것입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그가 이미 이전에도 성수동의 트리마제에서 두 채의 아파트를 매입한 경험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13억 원 그리고 37억 원, 총 100억 원 가까운 투자 규모. 그는 단순히 사는 것이 아니라 지역별 분산 투자와 전략적 입지 선점을 통해 부동산이라는 자산 구조를 입체적으로 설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이홉의 포트폴리오는 거주용, 가족용, 수익형까지 다층적 목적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는 연예인이지만 그 이상의 사고를 합니다. 포트폴리오 운용자이자 자산 디자이너입니다. 펜트하우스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건물 안에서 수직적으로 구조를 통합하고 다른 지역에서도 전략적 확장을 꾀합니다. 그의 투자 방식은 단기 차익보다 장기적 구조 설계와 커뮤니티 지배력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트로피홈이 아니라 지배 가능한 자산 구조를 선택한 사람의 철학입니다. 제이홉은 단 한 채의 왕관보다 도시의 흐름을 읽고 공간을 조합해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위치 4. 아이유. 그녀는 집을 산 것이 아니다. 예술을 소유했다. 서울 강남구 청담동. 이곳은 단순한 부촌이 아닙니다. 패션, 예술, 그리고 선언의 중심지입니다. 그리고 그 한복판에 한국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상징적인 건물 중 하나가 있습니다. 에테르노 청담. 이 아파트의 설계자는 프리츠커상 수상자 라파엘 모노, 건축계의 노벨상이라 불리는 상을 받은 전 세계에서도 손에 꼽히는 거장입니다. 그리고 이곳의 펜트하우스를 130억 원 전액 현금으로 매입한 사람, 바로 아이유입니다. 대한민국 최고 여성 솔로 아티스트이자 자수성가의 아이콘 아이유는 이 집을 통해 자신만의 정체성을 건축이라는 언어로 말하고 있습니다. 464제곱미터, 단 한 세대, 단 한 층, 누구의 시선도 닿지 않는 완벽한 독립의 공간. 여기에 음악, 글쓰기, 그림, 촬영까지 가능한 자신만의 창조적 스튜디오를 담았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고급 주택이 아닙니다. 하나의 브랜드 갤러리이며 그녀의 예술적 철학이 살아 숨쉬는 공간입니다. 아이유의 선택은 단순한 트로피홈의 소비가 아닙니다. 그것은 여성 아티스트도 스스로의 유산을 구축할 수 있다는 선언입니다. 다른 스타들이 팀이나 커플 단위로 움직일 때 그녀는 독립적으로 대한민국 최고가급 건축 작품을 단독 소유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술가가 자산가로 성장하는 새로운 서사입니다. 청담동의 가장 비싼 건물, 그리고 가장 조용한 권위. 아이유는 그 꼭대기에서 소리 없이 대한민국 여성 아티스트들의 미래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위치 3. 지드래곤. 그는 집을 고르지 않는다.
집이 그를 따라간다. 지드래곤, K팝의 아이콘이자 스타일 그 자체인 존재. 그는 음악과 패션, 예술을 넘나들며 하나의 문화적 주권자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부동산 선택 역시 그 위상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서울 한남동 나인원 한남의 최상층 펜트하우스, 거기에 전용 루프탑까지 포함된 극도로 희귀한 구조. 그가 이곳을 114억 원에 전액 현금으로 매입했을 때 업계는 말합니다. 이제 나인원은 단지 아파트가 아니라 지드래곤의 상징이 되었다 라고. 실제로 이 단지는 그가 이주하면서 연예계 최고 스타들이 모여드는 요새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지드래곤은 집을 선택할 때 단순히 고급스러움이나 프라이버시를 보지 않습니다. 그는 공간이 자신의 이미지와 어떻게 상호작용할지를 생각합니다. 루프탑은 무대이자 화보 촬영지이며 도시를 내려다보는 왕좌 같은 공간입니다. 그는 그 공간을 통해 말합니다. 나는 이 시장의 중심이 아니라 이 시장의 구조를 만든 사람이다. 지드래곤의 부동산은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닙니다. 하나의 미디어이며 그의 라이프 스타일이 흐르는 오픈 플랫폼입니다. 이곳은 누가 들어올 수 있고 누가 보지 못하는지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무형의 권력이 구현된 구조물입니다. 그는 이 집을 통해 프라이버시를 샀고 미디어를 통제했으며 트렌드를 만들었습니다. 지드래곤은 단지에 입주한 것이 아닙니다. 그 단지를 하나의 문화 브랜드로 변모시킨 주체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K-팝 제왕의 공간 선택. 그는 공간 속에 들어가는 사람이 아니라 공간을 규정하는 사람입니다. 위치 2, 진 BTS. 그는 집을 산 것이 아니다. 그는 하나의 요새를 구축했다. 서울 한남동, 그 중에서도 가장 보안이 강하고 가장 조용하며 가장 고가의 단지 한남더힐. 이곳은 연예인, 대기업 회장, 재벌가 자제들만이 드나드는 진정한 의미의 서울 상류 0.1% 공간입니다. 그리고 그 공간의 핵심 한가운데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진 아티스트가 있습니다. BTS의 맏형 진. 그는 단 한 채가 아닌 복수의 유닛을 집중 매입했고 2024년 말 한 채를 175억 원 전액 현금으로 매입하며 한남더힐 단일 아파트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고급 아파트 거래가 아닙니다. 하나의 단지를 구조적으로 점유하는 행위입니다. 이질야 탄타.
이 전략은 일종의 블록 소유 전략으로 불립니다. 한 공간에 여러 유닛을 보유하며 거주, 가족 배치, 임대, 통합 설계까지 다양한 선택지를 확보하는 방식입니다. 진은 서울 곳곳에 분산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남더힐이라는 단일 고급 단지에 신뢰와 전략을 몰입시켰습니다. 이 집중은 결국 영토 지배의 형태로 귀결됩니다. 한 채를 소유한 사람은 자산가입니다. 하지만 여러 채를 가진 사람은 질서를 설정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이 공간에서 단지 거주자가 아니라 소유 구조를 설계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 전략은 그의 조용하고 신중한 성격과도 완벽하게 맞아떨어집니다. 진은 부동산에서조차 화려하지 않지만 가장 단단하고 가장 오래 지속되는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상속 가능한 자산 전략의 완성형입니다. 위치 1. 태양 and 싸이. 그들이 산 건 단순한 집이 아니다. 그것은 서울 최상위권의 상징이다. 2023년 서울 한남동 유엔빌리지 안에 위치한 고급 단지 파르크 한남에서 한 채의 거래가 성사됩니다. 거래 금액은 180억 원, 전국 아파트 실거래가 중 단일 최상위 금액. 이 거래가 주목받는 이유는 가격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집의 소유자가 누구냐는 점, 바로 K-팝의 상징 태양, 그리고 월드스타 싸이. 이들이 선택한 파르크 한남은 아파트이지만 단독주택과 같은 설계가 적용된 17세대 초점 1도 슈퍼 프라이빗 단지입니다. 여기에는 엘리베이터도 로비도 주민 편의시설도 없습니다. 대신 모든 입주자는 완벽히 독립된 동선과 구조를 가진 현대식 궁전을 누립니다. 그리고 이곳은 하이브의 방시혁 의장도 거주 중인 연예계의 최정점만 입장 가능한 비공식 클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좋은 집을 산 게 아닙니다. 서울 프리미엄 주거의 왕관을 차지한 것입니다. 태양과 민효린 부부는 예술성과 가족 중심의 라이프스타일에 맞춰 이 집을 선택했고, 싸이는 자신의 글로벌 비즈니스 이미지를 서울 최고급 주거지 선택으로 확고히 했습니다. 이 공간은 그 자체로 한국 연예산업 상층부의 새로운 질서를 보여주는 상징물입니다. 180억이라는 숫자, 이건 단지 가격이 아닙니다. 하나의 권력 지형을 시각화한 상징입니다. 지금 서울에서 가장 비싼 집을 소유한 가수는 비와 김태희도 BTS도 아닙니다. 태양과 싸이. 그들은 부동산에서조차 자신의 커리어 정점에 맞는 공간을 만들어냈고 서울이라는 도시 위에 자신들의 상징을 물리적으로 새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K팝 부동산 제국의 정상입니다. 이들이 선택한 공간은 단순한 주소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하고 브랜드를 입체적으로 확장하며 음악 밖에서도 영향력을 행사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가장 비싼 집을 가진다는 건 가장 많이 가진 자가 아니라 가장 정확하게 선택한 자라는 뜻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팝의 궁전을 어떻게 유지하고 그 안에서 또 어떤 새로운 권력이 만들어지고 있는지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